아들 입장에서는 아, 이거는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다.
음.
민사소송을 별도로 냈어요. 그랬더니 뻔뻔스럽게도, 그런데 부담부 증여는 아니, 지금의 남편은 누워 계신데 소송 진행 중에 아버님이 죽은 사람하고 이혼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laughs> 네. 건. 음.
근데 다행히 이번 사건에서는 아버님이, 안녕하세요.
오.
푸르른날 채널의 최동훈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재혼하신 아버지가 새엄마한테 모든 재산을 증여한 다음에 그 재산을 돌려받기 위해 이런저런 노력을 했던 그런 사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 블로그 사례 좀 설명해 주세요.
저를 찾아오신 분은 아들이었어요.
어.
이 아드님이 저를 찾아오셔서 이제 한 얘기가, 아버지가 재혼하신 이제 새엄마한테 재산을 증여했는데 찾아올 수 있느냐.
음. 음.
얘기를 들어봤더니 이 아버님이 이제 70세가 넘으셨는데 이제 어머님이 일찍 돌아가시고 이 아버님이 혼자 오래 지내다가 어떤 이제 사진 동호회 같은 곳에서 이제 어떤 여성분을 만나신 거예요.
음. 음. 어.
그래서 친하게 지내다가 집에도 이제 한번 초청을 해서 이 아들한테도 소개도 시켜주고 했는데, 아버님이 좋아하시니까 좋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결혼을 하겠다 라고 아버님이 선언을 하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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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더니 이제 아들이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
<laughs> 아, 두 분이.
그 나이 차이가 조금 20살, 예, 20살 정도 차이가 났고, 아, 너무 좀 그런 거 아닌가?
아. <laughs>
사실 이제 아들하고 나이가 몇 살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이럴 수가.
예, 시엄마하고.
<laughs>
그러니까 그래도 안 하시면 좋겠지만 그래도 아버님이 저렇게 좋아하시니까 그래도 뭐 아버님 말년에 옆에서 잘 저렇게 동반자가 되어주시면 좋겠다 라고 또 해서 굳이 반대는 하지 않았어요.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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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속으로는 조금 그랬지만.
<laughs>
그래서 이제 혼인신고 하시고 사셨는데 아버님 얼마 안 가서 쓰러지셨어요.
어.
검사를 받아봤더니 이제 암이 많이 진행이 돼서 앞으로 한 6개월 내지 길어야 1년 정도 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들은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이 아들은 뭐 이제 같이 살진 않으니까 이제 종종 이제 전화로 안부를 물어봤는데 갑자기 이제 아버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음. 음.
이 여자가 없어졌다.
어, 네?
여자가 없어졌다.
어.
네, 무슨 말씀이세요? 그랬더니 나를 두고 갔다는 거예요. 그럼 어디를 갔어요? 그랬더니 모르겠대요. 뭐 외국 간다고 갔다 하는 거예요.
오. 어.
그래서 이 아들이 황당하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아버님 찾아가서 이제 자초지종을 들어봤더니 그 새엄마라는 분이 이제 그 전 결혼 생활에서 낳은 자식이 있었는데 아들이 뭐 외국에 유학을 가 있다는 거예요.
어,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학위를 따야 되는데 군 문제 때문에 그걸 뭐 이민을 해서 국적을 뭐 바꿔줘야 이 군 문제가 해결된다.
음, 음,
그런데 돈이 얼마 필요하니 뭐 돈을 달라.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음, 아버지한테.
그리고 자기가 거기 가서 몇 개월을 같이 거주하면서 살아야 뭐 국적이 나온다. 그래서 아버지한테 그걸로 이민을 가자.
음,
뭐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편찮으신데.
예. 암 걸려서 네, 시한부로 누워 계신 분한테.
암투병 환자인데. 어,
그래서 계속 매일매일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버지 돈 줬어요? 그랬더니 줬다는 거예요.
아,
뭐 주셨어요? 그랬더니 집 명의 넘겨줬다.
어,
그럼 통장에 돈도 넘겨주셨어요? 그랬더니 통장 맡겼으니까 아마 찾아갔을 거다. 확인해 봤더니 다 가져갔어요.
아, 아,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거 큰일 났다.
음,
이제 약간 감이 온 거죠.
네,
약간 재산을 노리고 뭔가 이렇게 한 거 아닌가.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여자를 막 이제 어디 갔는지 수소문을 했어요.
네,
찾았죠. 그래서 연락이 닿았는데 결국 그 외국에 있는 아들한테 가 있었던 거예요.
어, 음,
그랬더니 뻔뻔스럽게도 뭐 자기가 가자고 했는데 니네 아버지가 안 왔다.
음,
아버지 탓을 막 하고 혼자 간 게 아니었어요. 알고 봤더니 누구랑 같이 갔냐?
그럼.
이혼했던 전 남편하고 같이 간 거예요.
아, 아, 애 아빠랑, 아, 그쵸.
그 두 사람이 그 두 사람의 아들이 거기 유학을 하고 있으니까, 아니 지금의 남편은 누워 계신데 그 전 남편하고 같이 거기 외국을 간 거예요.
그러면, <laughs> 음, 음, 음,
거기서 살고 있는 거죠. 그럼 이거는 사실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러게요.
아들 입장에서는 아, 이거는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다.
음,
그래서 아버님이 재산을 준 거는 뭔가 좀 약간 이제 속아서 준 것 같고, 재산을 어쨌든 찾아와야 되겠다.
음, 음, 음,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재산을 돌려달라고 요구를 했죠.
음,
아버님하고 아들이 같이 재산 돌려달라.
음,
그리고 우리 이혼해야겠다.
음,
이렇게 했더니 뭐, 못 준다.
음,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뒤에 사건이 이제 벌어지는 거예요. 예.
그쵸. 어렵네요. <laughs> 그 블로그에서 이제 부담부 증여라는 용어를 봤는데 그게 어떤 뜻인가요?
<clears throat>
어려운데.
네, 이제 이 아버님하고 아들이 재산을 돌려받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했거든요.
네. 음,
첫 번째는 이혼하자 라고 이제 이혼 소송 내고 뭐 위자료하고 재산분할 청구해야 재산 그 가져간 거 돌려받을 수 있잖아요.
음, 음, 그쵸.
근데 재산분할은 100% 돌려받는 건 또 안 되고 어느 정도 비율을 돌려받는 거니까 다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는 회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에서 이혼 소송을 제기를 한 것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민사소송을 별도로 냈어요.
음, 네. 어,
이 아버님이 너무 넘겨준 이 그 부동산, 이거는 부담부 증여다.
네. 어,
부담부 증여니까 그거 해제하니까 소유권을 다시 이전시켜라, 아버님한테.
오, 오,
이런 소송. 거기서 부담부 증여 얘기가 나온 거거든요.
아,
부담부 증여가 뭐냐면 일반 증여하고는 조금 다르겠죠?
네.
일반 증여는 그냥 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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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신 가지세요. 돌려줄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가지세요. 라고 하고 줘버리면 그게 증여예요.
네.
그런데 부담부 증여는 당신 가지세요. 단 대신에 요걸 해줘야 됩니다. 라고 조건을 붙인 거예요.
조건부,
그 조건, 그걸 부담이라고 하거든요.
네. 음,
흔히 말해서 아버님이 아들한테 내가 재산을 너한테 증여하겠다. 다만 내가 죽을 때까지 네가 나를 한 집에서 모시면서 한 달에 용돈을 100만 원씩 줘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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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조건을 붙여서 준 거예요.
그렇죠. 음,
그래서 부담부 증여 계약서를 쓰기도 하거든요.
아,
그래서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담부 증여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laughs> 이어나갈게요.
네,
사실 이제 소송 진행 중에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네. 아, 아,
네, 몇 개월 뒤에 그냥 돌아가셨고, 그러면 이제 이 소송이 두 개가 있잖아요.
네.
이혼 소송하고 이제 민사 소송이 있는데, 이혼 소송은 그냥 종료돼 버려요.
그쵸, 뭐, 돌아가시니까.
네. 죽은 사람하고 이혼을 할 수는 없잖아요.
음, 음, 음,
그건 어떤 신분적인 관계를 정하는 소송이기 때문에 뭐 아버지 이혼을 아들이 대신 해줄 수는 없는 노릇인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혼이 안 되니까 그걸 전제로 한 재산분할도 없어지는 거예요. 그 소송은 이제 없어졌어요.
어, 어, 네.
남은 건 민사소송인데, 여기서 이 부담부 증여를 이제 입증을 해야 이걸 이제 재산을 반환받을 수 있게 된 거죠.
음,
그런데 이제 그 새엄마 쪽에서는 아니 무슨 부담부 증여냐, 부담부 증여 무슨 뭐 쓴 거 있어?
음, 그러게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뭐 쓴 건 없거든요.
그쵸.
그 아버지가 그냥 주신 거죠.
네.
그런데 이제 아들 입장에서는 단순 증여면 그건 해제는 못 하거든요.
음,
단순 증여는 주면 끝이에요.
그쵸.
해제는 못 해요.
음,
그런데 부담부 증여는 증여했는데 그 부담을 이행을 하지 않으면 해제할 수 있어요. 그 차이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부담을 이행하지 않았으니까 해제한다, 돌려줘라, 이제 이렇게 청구를 했던 거죠.
네. 음, 네.
그럼 여기서 그러면 그 부담이 뭐냐?
그쵸.
그 아들이 도대체, 아니 그 새엄마가 도대체 무슨 부담을 안고 있는 거냐?
음, 네.
라는 게 이제 쟁점이 된 거예요.
맞아요.
네. 그래서 부담부 증여입니다. 어떤 부담이냐? 아버님이 70이 넘어서 그 말년에 적적함을 또 달래고 옆에서 평생에 이제 죽을 때까지 반려가 되어 달라.
음, 음, 음,
옆에서 한평생 나랑 같이 해달라.
음,
내가 아플 때는 돌봐주고 서로 도와가면서 부부로서 애정 있게 살자.
음,
그런 조건으로 준 거다.
음,
라고 이제 주장을 한 거죠.
그쵸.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사정을 따져봤을 때, 그럼 이게 부담부 증여냐? 이제 실제로는 부담부 증여 계약서 같은 어떤 서류를 정확하게 작성하지 않는 이상은 그런 구두로 한 그런 뭐 어떤 약속이나 이런 것들은 잘 인정이 안 됩니다.
그쵸. 음, 네.
그런데 다행히 이번 사건에서는 아버님이 연세도 굉장히 높고 심지어 이제 뭐 이제 20살이나 차이 나는 그런 여성한테 이걸 왜 줬겠냐 하는 거예요.
오, 음, 그쵸. 음, 음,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줬겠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음, 어,
아버님은 내심 그냥 이제 내가 얼마 안 남았으니 내 말년 동안 같이 평생의 반려로 같이 좀 잘 지내면서 서로 돌봐주고 부양하고 이런 걸 기대해서 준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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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말하지 않아도 당연한 거다.
음, 음, 어,
이렇게 인정을 해준 거예요. 물론 이제 그 새엄마의 약간의 악행이 고려는 된 것 같아요.
그쵸. 네.
예. 그래서 이제 부담부 증여니까 이거는. 근데 그 부담을 이행 안 하고 지금 남편 누워 있는데 지금 이혼한 전 남편하고 지금 해외 나가서 지금 이게 지금, 응?
전 남편. 그쵸.
방치시킨 거 아니냐.
네.
부담을 이행 안 한 거니까 이거는 해제다.
음, 음, 음.
해제할 수 있다. 돌려줘라. 이렇게 결정을 해주는 사례입니다.
아. 다행이네요. 또 계약서는 없었지만 인정이 됐던 케이스라서 다행이네요.
네. 네.
그럼 만약에 그 새엄마가 그렇게 돈을 받아가서 팔았어요. 팔고 막 자기 현금화를 했는데 이게 만약에 부담부 증여가 인정이 돼서 돌려줘라 했는데 나 이미 다 팔았는데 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해제하면 전부 돌려줘야 되는 게 원칙이긴 한데 팔아버리고 재산이 없으면 받을 재산은 없어요.
네.
그리고 집을 증여를 했는데 그대로 있으면 그냥 집을 등기를 이전 받으면 되는데 증여한 다음에 그걸 팔아버리고 없어요.
음, 네. 네.
그러면 등기 이전은 못 받는 거예요.
어,
다만 그 집에 대체되는 물건이 새로 생겼다. 예를 들어서 뭐 집 팔고 매매대금을 받아서 가지고 있다.
음, 그쵸.
그러면 그 돈을 돌려달라고 얘기할 수는 있겠죠.
음, 음,
그런데 그 돈도 그대로 있다는 보장은 없거든요.
그쵸.
그래서 한계가 있긴 있어요.
써버렸으면.
그 돈도 없어지고 재산도 없어지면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아, 아,
다행히 근데 이번 사건은 집이 그대로 남아 있었기 때문에 돌려받은 것이고, 만약에 소송을 들어가야 되는데 그 집이 뭐 팔 것 같다, 팔아버릴 것 같다, 뭐 이런 좀 위험스럽다 이런 생각이 드시면 가압류라도 잡아두시면, 처분금리 가처분 이런 거라도 잡아두시면 지킬 수는 있겠죠.
아, 네, 네, 어, 네네. 음, 어, 아, 미리 진행하는 과정에서도 조치가 필요한 거네요.
네. 네. 네네.
아, 그러면은 그 이제 이혼 진행 과정에서 돌아가셨으면 어쨌든 이혼 소송은 이제 없어진 거고, 그 아버님의 재산에 대해서 유산 상속이라든지 그대로 진행이 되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이제 이혼 소송은 이제 신분관계 소송이기 때문에 남이 대신 해줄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 소송은 그냥 자동으로 종료가 되고, 뭐 이혼을 전제로 한 재산 분할도 당연히 없어지는 거예요.
네. 네.
그렇다면 상속 문제는 또 그대로 남습니다. 아버님이 돌아가셨고 아버님 명의로 된 상속 재산이 남아있다면 그 분할 문제는 생겨요.
그쵸.
예를 들어서 뭐 어머니한테 새엄마한테 증여했던 재산 말고도 다른 재산이 또 있다.
음, 그쵸.
그러면 그거는 상속 재산 분할 문제가 생기는 것이고, 다만 이제 그 재산을 어떻게 나눌 거냐.
음, 네.
이 아들은 직계비속이기 때문에 1순위 상속인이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새엄마도 상속인이에요. 네, 주기 싫겠지만 어쩔 수 없이 줘야 돼요.
네.
상속인이기 때문에.
아, 아,
근데 새엄마가 이 아들보다 1.5배를 더 받아가는 거죠.
아, 네.
좀 더 억울하죠. 1대1도 지금 억울한데 1대 1.5인 거예요.
네. 아,
네, 그렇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네.
아, 그건 어쩔 수 없는 거네요.
네. 하지만 네, 뭐 물론 그렇게 해서 분할할 때도 아버지가 어머니한테 미리 준 그 증여 재산은 상속을 미리 해줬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뭐 이제 고려가 될 거예요.
네. 네. 음, 아, 좀 차감하고 남은 걸 가지고.
네네.
이런 비슷한 사례들도 많을 것 같은데, 다른 분들도 좀 그러면 참고할 만한 조언이 있을까요?
비슷한 사례가 많아요. 그런데 주로 안 되는 이유가 서류를 안 썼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것 때문에 주로 안 되거든요.
음,
부담부 증여라고 꼭 근거를 남기셔야 되는 거예요. 부담부 증여를 인정할 증거가 없으면 법원에서도 그걸 인정해 줄 수가 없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물론 예외적으로 이렇게 다행히 인정받는 케이스가 있지만, 하지만 부담부 증여라고 해서 그냥 한 장 쓰면 그냥 수첩 쭉 찢어서 날 모셔라 이렇게 그래서 준다 이렇게 한 장이라도 썼으면 이기겠죠, 당연히.
다행히. 음, 네. <laughs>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아주 간단한 걸 하지 않아서 아주 결과가 정반대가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부담부 증여 계약서를 꼭 쓰시라 그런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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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변호사한테 쓰지 않아도 돼요.
네.
그냥 전화 상담만 받고 수첩 쭉 찢어서 쓰세요.
<laughs> 네.
예, 그냥 사인 받고 하면 그것도 계약서 되거든요. 뭐 공증 받고 이럴 필요도 없어요.
음, 아,
예, 그래서 근거만 정확하게 남겨놓으시면 좋을 것 같다.
음,
그리고 근거를 남겼으면 그러면 그 상대방이 부담을 이행을 하지 않았다, 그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다는 거를 또 입증을 해야 되겠죠.
네. 음, 그쵸.
어떤 어떤 짓을 해서 이쪽 뭐 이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음,
그런 증거 자료도 같이 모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증거도. 음, 네. 그건 어렵지 않은 거니까 영상 보신 분들이 많이 참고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부담부 증여라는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부담부 증여로 인해서 여러 가지 고민에 빠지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오늘 영상이 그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